안녕하세요. 역사하는 메시지의 이경준 목사입니다. 십이월 십오일 금요일 오후 두 시부터 오산리 기도원 실로암 성전에서 일일 치유 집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오산리 강사로 서는 것이 아니라 실로암 성전을 대관해서 자유롭게 역사하는 메시지를 전하고 그 메시지에 따르는 놀라운 표적을 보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오직 병의 치유와 귀신을 쫓아내는 것에 집중하는 치유 집회입니다. 한 시 반부터 뜨겁게 찬양드림으로써 집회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두 시부터 예배 순서를 드리고 역사하는 메시지를 제가 전달할 것입니다. 그리고 메시지가 끝나고 나서 바로 병자들과 귀신들에게 고통당하는 분들을 치유하고 자유케 하는 사역을 바로 시작할 것입니다. 이번 집회에서는 치유받기 위해서 또 기도받기 위해서 오시는 모든 분들을 한 분도 빠짐없이 다 기도를 해드릴 것입니다. 이번 치유 집회 때 본인이 질병의 고통 속에 있든지 주변에 가족이나 친지가 아픈 분들이 있으면 꼭 함께 모시고 와주십시오. 내가 이번에 치유받아야 되겠다라는 불타는 소망이 있는 분들이라면 어떤 종류의 병을 가지고 있든지 상관없습니다. 주님이 어떤 병이든 다 치료할 것입니다. 사고를 당했든 원래 안 보였든 눈이 안 보이시는 분들, 귀가 안 들리는 분들, 말을 못 하시는 분들, 중풍에 걸려서 몸을 꼼짝도 못 하시는 분들, 휠체어에 앉아서 못 일어서시는 분들, 만성 질병이 있으신 분들, 허리가 아프신 분들, 관절이 아프신 분들, 팔다리가 한쪽이 짧으신 분들, 사고나 수술 후유증이 있어서 고통당하는 분들, 각종 암이 있는 분들, 병원에서는 더 이상 안 된다라고 하는 분들, 귀신에게 자꾸 억압을 받고 계신 분들, 자꾸 자살하고 싶으신 분들, 각종 공포증, 신경쇠약, 불면증, 각종 고통과 질병에 시달리는 분들은 절대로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꼭 등록해 주십시오. 성경에서 혈루병 걸린 여인처럼 아무리 힘들어도 그 치유의 현장에 어떻게든 찾아오십시오. 중풍병자를 침상에 눕혀서 예수님께 데리고 왔던 친구들처럼 어떻게든 이 집회 현장에 찾아오십시오. 주님이 그 믿음에 찾아오는 그 믿음에 엄청난 치유의 역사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몸이 아프신 분들은 주변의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데려다 달라고, 이번 한 번만 데려다 달라고 부탁하셔서 어떻게든 오시기 바랍니다. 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주변에 아픈 친구나 식구들이 있다면, 교회 식구들이 있다면 헛수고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함께 찾아오시면 살아계신 예수님의 치료를 이번에 맛보게 될 것입니다. 병든 분들이 안 믿는 분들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예수님을 안 믿는다면 이번에 역사하는 메시지를 듣고 그들이 거듭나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남도 받고 또 육신의 질병도 동시에 치료받을 수 있는 기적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된다고 했습니다. 증인은 책을 봐서 전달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증인은 현장에 내가 있었습니다. 그 현장에서 내가 봤습니다. 그 현장에서 내가 직접 들었습니다. 책 봐서 아는 내용이 아닌 그 현장에서 직접 경험한 사람들이 증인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집회에서 모시는 모든 분들은 예수님의 증인이 될 것입니다. 아, 예수님 진짜 살아계시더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가 치료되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이 쫓겨나는 거 내가 직접 봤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중풍병자가 치료되는 거 봤다. 소경이 눈 열리는 거 봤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가 열리는 거 내가 직접 봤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휠체어에 있는 사람들이 걸어다니는 거 내가 직접 봤다. 또 내가 직접 치유되었다. 예수님이 날 만지셨다. 또 사역을 하는 저 같은 경우에는 내 손을 통해서 주님이 치유하셨다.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니까 귀신들이 다 순종했다. 그것이 증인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증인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는 일을 증언하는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치유에 대한 책 뭐 수십 권 읽어가지고 그 지식을 전달하는 것이 증인이 아닙니다. 축사에 대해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에 대해서 책을 읽어서 그 지식을 전달하는 사람들은 증인이 아닙니다. 저는 증인입니다. 법정에서도 증거가 있어야 이기는 것입니다. 저는 제가 하는 말에 증거가 있는 증인입니다. 여러분도 이번에 오셔서 여러분도 증인이 되어 주십시오. 직접 치료를 받으면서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 주십시오. 이 현장에 직접 오셔서 그 병자들을 치료하시는 메시지를 증거하시는 예수님을 직접 체험하시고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 주십시오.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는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단순한 말쟁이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증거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번에 모인 모두가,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의 증인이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제가 이번 집회에 초청하고 싶은 분들이 있습니다. 제 메일에도 연락이 오는데요. 방언의 은사를 받고 싶은데 아직 못 받은 분들이 있습니다. 이 방언의 은사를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은 이번 집회에 오시면 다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또 제가 초청하고 싶은 분들은 여러분 중에서 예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는데 어떻게 하면 그 살아계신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는 그 현장에서 즉각적인 치유를 나타내실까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본인도 그렇게 해야 되겠는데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현장에 모셔서 그 예수님이 기적을 현장에서 일으켜 주실까 궁금하신 분들은 다 이번 집회에 등록하시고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질 것입니다. 이번 집회에 참석하게 되시면 예수님이 현장에서 기적을 일으키는 비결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번 집회는 단순한 은사 집회가 아닙니다. 십이월 십오일 날 하는 집회는 역사하는 메시지를 전했을 때 그 메시지를 따르는 놀라운 표적으로 증거해 주시는 주님의 기적을 볼 수 있는 특별한 집회입니다. 각종 병에서 노임받고 싶으신 분들, 식구나 친구들이 아픈 분들, 방언의 은사를 사모하는 분들, 주님이 따르는 표적으로 증거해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알고 싶은 분들은 이번 집회에 꼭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산리 오는 방법은 차량으로 오시는 분들은 내비게이션에 오산리 최자실 기념 금식기도원이라고 치시면 바로 나옵니다. 그리고 대중교통을 이용하셔야 되는 분들은 가장 좋은 방법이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찾아오십시오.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찾아오시면 하루에 몇 차례씩 기도원으로 가는 기도원 버스가 운행하고 있습니다. 그 버스를 운행해 주시면 쉽게 찾아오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국에 다시 한번 치유의 부흥이 일어나야 됩니다. 단순한 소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이 하는 집회가 아닌 모든 믿는 자들이 할 수 있는 따르는 표적, 이 표적 집회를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 이 영상을 많은 분들에게 소개해 주시고 그리고 같이 가자고 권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분명히 여러분들의 그 믿음의 행동에 열매를 가지고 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날짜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등록 절차 해주시고 남은 기간 기도로 준비해 주시면 놀라운 기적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